여보세요? 어, 어디야? 회사지 어디야? 내가 전화하는 거 부담돼? 어, 아니? 근데 왜 전화했어? 나 빨리 평의 들어가 봐야 돼. 너 그 동문 카페 탈퇴했다며. 앞으로 그거 못 보는데 괜찮아? 아니 뭐 요즘엔 구글에 야동이라고 치면 다 나와. 아, 왜 전화했냐고. 나 바빠. 오늘 법무부 장관 변론했지. 어떻게 됐어? 잘했어? 그냥 뭐. 야, 이 새끼야, 근데 아무리 탄핵거리가 없어도 그렇지 째려봤다고 탄핵을 하면 어떻게 이 새끼야. 사람 민망해 뒤지는 줄 알았네. 족같잖아. 그래서 뭐라 그랬어? 거기서 내가 뭐라 그래? 앞으로는 째려보지 마세요, 짱나니까 이래? 그래서 어떡할 거야? 법무부 장관도 기각할 거야? 아 씨발, 내가 알아서 할게. 왜 전화했어? 네가 궁금한 게 이게 아니잖아 지금. 야, 너 나한테 지금 화내는 거냐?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임마. 너 말투가 갑자기 왜 이래? 너 헌법재판소장 하기 싫어? 나야 임마, 나. 정신 차려. 족하고 있네 씨발. 헌법재판소장은 무슨. 내가 이런 걸 믿고. 아, 나 씨발 진짜. 너 지금 여기 분위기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지? 지금 형식이 형 난리 났어 임마. 한덕수부터 선고하라고. 그렇게 안 하면 윤통 선고 절대 안 하겠대. 죽어도 안 하겠대. 죽으면 한대? 뭔 개소리야 이씨. 너 그 형 존나 무서워 임마. 나 살면서 그렇게 무서운 흰색 눈썹은 처음 봤네. 졸라 섬뜩해 임마. 아 씨. 빨리 선고하라고. 윤통 파면하라고. 아, 이 새끼 지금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지금. 일개 당대표 새끼가. 나 사부요인이야 이 새끼야. 감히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이씨. 이 새끼 내가 무슨 직고붕 찬대인 줄 아나. 야, 내가 네 장난감이냐? 그리고 누군 선고하기 싫어서 안 해? 여섯 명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? 형식이 형, 복형이, 한창이 씨발 내가 불러도 대답도 안 하는데 어떻게든 내가 꼬셔보려고 지난 화이트데이 때 내가 복형이한테 사탕을 줬더니 걔 손가락으로 부시더라. 츄파춥스 그 딱딱한 걸. 아, 복형이 대단하게 어? 아, 세됐네 진짜 씨. 야, 그럼 어떻게든 형두라도 좀 꼬셔봐. 그나마 인용이 다섯 명이면 기각이 나더라도 은혁이를 임명 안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. 이렇게 승복 안 해버리면 되니까. 승복이고 이승복이고 진짜 답답하네 정말. 너 같으면 오 대 삼도 기각이고 사 대 사도 기각인데 형두가 인용편에 쓰겠니? 오 대 삼으로 기각되는 거랑 사 대 사로 기각되는 거랑 정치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천지 차이인데 걔한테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인데 인용 쪽으로 오겠냐고 형두가. 너 근데 아까부터 이렇게 불안하게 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얘기하니? 너 우리 편이잖아. 너는 인용 맞지? 그지? 상황이 바뀌었잖아. 상황이 지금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데. 아 몰라 씨발, 나 각하 때릴 수도 있어. 아 뭔 소리야 이. 진짜 누구 좆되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? 너 나한테 왜 그래 진짜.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니? 나한테 뭐 잘못했냐고? 너 오늘 신문에서 나 깠잖아. 내가 윤통 선고 지연시키는 거 이해가 안 된다고 나 깠잖아. 초반에는 무조건 탄핵 될 것 같으니까 우리 졸라 빨아주더니 내가 딴 사람들 설득 못 시키는 것 같고 족밥 같으니까 이제 와서 내 뒤통수를 쳐? 감히 나를 협박해? 사부 요인을? 야, 너 나중에 나도 탄핵하겠다? 그러니까 네가 윤통 파면으로 빨리 선고를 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왜 이렇게 시간을 질질 끌어?
적어도 나 항소심 나오기 전에는 선고를 때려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지금 나 하나 잘 되자고 하는 거야? 야, 친구 좋다는 게 뭐야? 너 옛날에 내가 술도 같이 먹어주고 골프도 같이 쳐주고 친하다고 하니까 진짜 친한 줄 알고 있나 본데, 솔직히 너 날라가면 내가 널 왜 봐줘야 되냐? 널 봐줄 이유가 없어. 네가 나 임명했니? 헌법재판관으로 나 누가 임명해준지 알지? 난 원래 그쪽이야. 아, 나 씨발, 얘 진짜 왜 이러는 거야? 야, 그래서 언제 선고한다고? 아, 몰라. 이십육 일날 네 선거법 항소심 결과 나오는 거 보고 하든가. 그게 무슨 말이? 어, 어, 또 온다. 아, 어, 불안해. 어, 어, 또 온다. 어, 초조해. 아, 또 시작됐다. 여보세요? 뭔 소리야 이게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, 너 왜 그래? 야! 이거 옹알이 하는 소린데? 재밌게 보셨다면 최국튜브의 제작지원비 천 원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께서 주시는 천 원이 보수우파 개그맨 유튜브 채널의 명맥을 이어줍니다. 감사합니다.